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케입니다. 이 반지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길래 영화에 드라마에 게임까지 난리가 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토록 심도 있고 광활하며 디테일하고 완전한 판타지 세계가 이곳 중간계 말고는 없기 때문이죠. 이제 곧 아마존이 억만금을 때려부어 뽑고 있는 반지의 제왕의 드라마 힘의 반지가 공개될 예정이죠. 그리하여 이 두 편의 영상으로 대략적인 세계관과 캐릭터들을 살펴보고 드라마의 내용을 유추하고 분석해 봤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한층 더 디테일 up된 소식들과 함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이 드라마의 주요 플롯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후반에 재밌는 게임 광고가 있으니까요. 보시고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Go go go! 세 가지만 짚고 넘어가 보죠. 이미 이전 영상을 보셨다면 톨킨의 세계관을 장대한 드라마로 옮기기 위해 아마존이 무려 이억 오천만 달러를 쏟아부었다는 것과 드라마의 내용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반지의 제왕 삼 부작의 수천 년 전 벌어진 이야기이며 이 드라마의 주역으로 액션 지향적인 전사 타입의 요정 갈라드리엘과 야심찬 청년 요정 엘론드, 이 둘은 과거 영화에서 본 얼굴들이죠. 호빗의 분파인 하푸시자 모험심이 넘치는 소녀 노리, 인간 캐릭터 할브란드, 우드엘프 아론디르, 난장이 두린 사세 등등이 등장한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두 명의 캐릭터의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테오, 그리고 브론윈이라는 캐릭터인데 일단 원작엔 없습니다. 이번 드라마 오리지널이고요. 브론윈은 지난 영상에서 우드엘프 아론디르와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는 암시를 드렸습니다. 아무튼 공개된 사진을 보면 이 테오라는 캐릭터는 부러진 검을 응시하고 있는데요. 공식 설명에 따르면 이 칼은 오래되었고 톱니처럼 뾰족뾰족한 날에 많은 장식이 되어 있다죠. 이 캐릭터 포스터를 보시면 검의 형태가 더욱 명확하게 보입니다. 많은 톨키니스트들은 이게 인생 자체가 비극적인 영웅이자 레전드 dragon slayer 투린 투람바르의 무기인 구루상일 수도 있다 라고 합니다. 투린은 전투 때마다 구루상을 사용했고 이걸로 용을 죽이기도 한데다 구루상으로 자결 후 부서진 조각이 투린의 시신과 함께 묻혔습니다. 투린의 생애는 실마릴리온에선 가장 비극적인 이야기지만 아름답고 고결한 캐릭터여서 오히려 흥미를 끄는데요. 과연 아마존이 톨킨의 세계관을 드라마로 어디까지 휘두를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테오를 연기하는 배우는 타이로 무하피딘이라는 잘 알려지지 않은 십육 세의 어린 배우입니다. 브론윈은 바위산 골짜기의 호수를 배경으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배우는 이란 출신의 나자닌 보니아디입니다. 이 두 캐릭터에 대해서 밝혀진 건 거의 없지만 소박하고 조용한 티르하라드 마을에 사는 모자지간으로 엄마는 이 마을에서 치료사로 일하며 이 부러진 검은 집안에 내려오는 비밀과 연관이 있을 것이고 이 진실의 일부를 어머니가 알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아마도 아버지가 없는 설정인 것 같으니까요. 이런 점도 사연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브라질에서 어떤 티저가 하나 뜹니다. 브라질의 유명 배우와 음악가 네 명이 포르투갈어로 나레이션을 해서 이거 이거 아마존이 성우까지 데려다 녹음하는 진심을 보여주는 거 아닐까라며 현지 팬들의 관심이 정말 컸다는데요. 이 영상에도 재밌는 힌트가 몇 가지 숨어 있었죠. 첫 번째로 이 벽난로 위에 쓰인 두 줄의 글귀입니다. 하늘 아래 엘프 왕들을 위한 세 개의 반지, 암석으로 된 공간이 있는 난쟁이 영주들을 위한 일곱 개. 그 다음은 이 책장 위에 쓰인 글귀죠. 죽을 운명에 처한 인간들을 위한 아홉 개 라고 쓰여 있습니다. 합치면 총 열아홉 개, 우리가 영화로 익히 알고 있는 절대 반지까지 합치면 총 스무 개인 힘의 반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었죠. 이어서 원작 구절들이 적힌 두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브라질 팬들이 말하길 북쪽 린돈에 살고 있는 길갈라드, 남쪽 린돈에 살고 있는 켈레보른, 그 켈레보른의 아내가 갈라드리엘이라는 내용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켈레보른은 바로 영화에서 이런 모습으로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 요 장면에서 종이에 적힌 구절은 어둠의 왕좌가 있는 어둠의 군주를 위한 것, 그림자가 내리깔린 모르도르의 땅에서. 네, 드디어 절대의 반지를 의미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나저나 이 펜던트는 어떤 의미일까요? 예상이 가능하신 톨키니스트가 계신다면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힘의 반지 티저에 나왔던 프로드와이스에 있는 폭포 장면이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얼마나 맞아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얼마 전 아주 중요한 설정들이 유출되었습니다. 반지 세계관의 팬트윗 계정인 Fellowship of Fans는 힘의 반지 시즌 원의 메인 빌런은 사우론이 아니라 왕좌의 게임에 나왔던 배우 조셉 마울이 연기하는 아다르라는 오리지널 캐릭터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일단 사우론이 등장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라는 점에서 쇼크. 게다가 지금까지 조셉 마울이 어떤 역할로 나올지 단서가 전혀 없었고요. 아이엠디비 캐스트란에도 한참 밑에 있어서 딱히 대단한 배역이라고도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만약 진짜라면 엄청난 반전인 것이죠. 그리고 아다르는 부패한 배신자 엘프가 될 거라고 합니다. 오케이, 일단 시즌 원에서 아다르가 메인 빌런이라고 쳐보죠. 그럼 사우론은? 얼마 전 이 드라마의 쇼러너인 제이드 페인과 패트릭 맥케이가 베니티 페어와 한 인터뷰를 보면 이번 시즌 원에선 영웅서사에 초점을 맞출 것이며 악당 중심으로 흘러가게 하고 싶지 않았다. 사람들이 알고 싶었던 이야기와 전설에 더 깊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한 바가 있었는데요. 미루어 짐작해보면 적어도 첫 시즌이나 두 번째 시즌에도 사우론이 등장하지 않고 등장을 미룰 것이며 그걸 위해 아다르라는 캐릭터를 창조했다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그냥 시간을 끄는 걸지는 아다르가 얼마나 매력적이냐에 달려있을 거고요. 팬들은 실망스럽겠지만 사우론이 제일 시대가 지나고 오백 년이 지나서야 세력을 모으고 활동을 시작했으니까 납득은 갑니다만 아마존은 이걸 좀 길게 가져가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우론이 초반부터 등장하면 나중에 김 빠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 드라마는 구월 이일부터 공개 예정이라 방구석에서 중간계로 갈 시간이 이제 사 개월여가 남았는데요.
우리가 중간계로 가고 싶다면 영화 드라마 말고 방법이 하나 더 있죠. 그건 바로 새로운 반지 전쟁을 경험할 수 있는 게임, 반지의 제왕 전쟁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중간계의 열 개의 진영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절대 반지를 차지하기 위해 싸움을 벌이게 되는데요. 영화 반지의 제왕 삼 부작과 동일 세계관이라는 게 매력적인 데다 레골라스, 갈라드리엘, 간달프 등등 영화 주역들이 죄다 나옵니다. 누메노르인들이 세운 인간계 최강 왕국인 곤도르, 기병대 끝장나는 로한이 있겠고요. 요정들의 세력은 갈라드리엘의 마법으로 둘러싸인 숲이 있는 로스로리엔, 산속에 있는 거대한 난장이 왕국 에레보르, 사루만과 오르상크 탑이 있는 아이센가드, 그리고 중간계 깡패 우루크하이가 등장했던 만악의 근원이자 마이아인 사우론의 본거지 모르도르 등등 세력을 선택하고 어떤 캐릭터를 앞세울지 결정하게 됩니다. 주요 스토리는 영화 삼 부작 이후 절대 반지가 다시 발견되는 어떤 반전을 통해 반지 전쟁, 줄여서 반전을 다시 벌이게 된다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기본은 건물의 건설과 확장으로 도시를 요새화시키고 유닛과 군대에 템 붙이고 강화시켜 전략적으로 승부수를 걸면 다른 세력의 영토를 뺏어버리기. 개인적으로 정말 쩔었던 건 반지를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 스킬 트리처럼 반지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전 다른 것보다도요, 중간계를 제대로 재현한 시각 묘사와 음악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손바닥 위에 중간계를 통째로 소환해서 반지 전쟁을 즐길 수 있는 반전 같은 게임, 반지의 제왕 전쟁의 시작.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받으세요. 고고고!